을유일입니다. 을유일은 자, 일지에 유금을 깔고 앉아 있어 가지고 완전히 살지에 앉아 있죠. 그래서 목이 잘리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을목 일주 자체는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럽고 그런 성격인데 일지에 칼을 깔고 앉아 있으니까 굉장히 신경이 날카로운 그런 성격의 소유자겠죠. 그래서 자, 겉으로는 연약한 듯 하면서 칼을 차고 있으니 권위적이고 날카로우며 끈기가 있는 그런 일주입니다. 항상 확고한 신념이 없어 부정한 곳으로 물들기 쉬우며 중도 좌절하기 쉽고 남을 의심하면서도 타인에 의지하는 편이며 이성과도 쉽게 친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을유일주의 상격은 법관이나 의학계, 합격은 미발, 미용, 정육, 의류 기술자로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은 자궁질환, 간경화, 담석증, 신경통, 디스크, 관절염, 내일혈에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자의 경우에는 유금이 아주 차가운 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되겠죠. 자, 남자의 경우에는 재주는 많으나 자신감이 약하고 의타심이 많은 것이 약점입니다. 외유내강과 외강내유가 공존을 하나, 그래서 항상 이런 사람을 상대를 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 처가가 끊어지거나 잘못하면 악처가 될까 두려운 그런 일주가 되겠죠. 자, 여자의 경우에는 재주가 많고 보통 미인형이 많습니다. 성격 자체는 약한 성품인데 남을 의심하면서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그런 일주가 되겠습니다. 이성을 사귀면은 구타를 당하고 배신을 당합니다. 자, 유는 칼, 침, 바늘, 돈이니 돈놀이를 하거나 봉제기술이 뛰어나 한복, 양장, 음식계통이 많다. 부창부수로 남편이라면 한 몸을 바치나 중말년 중에는 부부궁이 안 좋습니다. 을유는 12운성에 절지에 앉아있고 12신살로는 장성지에 앉아있습니다. 갑목겁재를 만나면은 갑목이 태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되겠죠. 병이나 무, 식신과 정재, 내가 하는 일, 그리고 재물에 관한 것은 별로 재물은 별로 없다고 보겠죠. 경금은 정관인데 을경합을 하고 있으니까 남편에 의지하는 것은 좋겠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차라리 종살격이 되면은 남편이 고관대작이나 남편이 아주 비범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임수는 인수인데 욕지라서 공부에는 별로 인연이 없다고 봅니다. 다음은 변화운입니다. 변화운은 사막되는 게 변화운이 있다고 했죠. 사유축을 만나면은 변화운이 있고, 또 해를 만나면은 역마살이라 가지고 변화운이 있고, 묘년에는 묘유충하니까 이때는 부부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묘는 비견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 아니면 친구로 인해 가지고 방해를 받을 수 있고, 또한 여자의 경우에는 자궁에 탈이 잘 나고 간경화가 올 수가 있습니다. 진을 만나면은 진유합의대가 금을 더 가죠. 이럴 때는 이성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을목이 아주 약할 때는 아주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자년, 자를 만나면은 자유 귀문관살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럴 때는 신경쇠약이나 정신질환이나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또 인을 만나면은 인유원진이죠. 인유원진이 되기 때문에 부부 불화가 있거나 자식 걱정, 남자는 자식 걱정, 또 여자는 남편 때문에 문제가 있고, 그죠? 주변 사람으로 인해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